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근이네 복덕방의 주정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에 위치한 보기 드문 포룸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이번 포룸빌라의 매매가 2억 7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액 대출로 실입주금 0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집이니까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세대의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광주에서 보기 드문 포룸 빌라이고 이 방 4개가 모두 다 큼지막하게 나와 있어서 가족 구성원 수가 많으신 분들에게 제격인 매물이에요. 그리고 단지수도 많아서 이런 대단지 빌라 찾으셨던 분들에게도 제격인 매물입니다. 매산동 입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도보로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은 다 누릴 수가 있고 버스 정류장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광주역까지는 자차 10분 거리에 있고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도 자차 10분, 태전 JC도 자차 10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출퇴근하시기에 굉장히 용이한 집이에요. 간단한 정보는 이쯤하고 전액 대출이 가능한 이번 포룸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먼저 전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쪽으로는 신발장 3칸과 일괄소등 버튼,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세대는 지금 포룸 세대인데 먼저 이곳이 거실이에요. 포룸 세대인데도 불구하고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일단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소파 같은 경우에는 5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아쉽지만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서 스탠드 에어컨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제가 이 전체적으로 이 거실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세대도 실입주금 0원으로 입주가 가능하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매물을 전액 대출로 입주를 하신다면 월 납입금액 100만원 이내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먼저 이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성인 4분이서 동시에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 옆쪽에 양문 개폐형 냉장고 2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여유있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부터는 이제 싱크볼, 환기창, 3구 쿡탑, 후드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리하시기에는 불편함은 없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고, 이제 첫 번째 방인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방들이 전부 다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에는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이 방도 한쪽에 붙박이장 쭉 짜시고 침대 하나와 파우더룸 조성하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제 옆쪽에 있는 안방 욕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음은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 사이즈들이 다 넓기 때문에 가구 3종 세트 충분히 배치가 가능해요. 이제 다음에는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세대 같은 경우에는 광주에서 보기 드문 포룸빌라이면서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어서 단지 주변으로 아파트 그리고 간단한 편의시설들은 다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방이 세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에 위치한 전액 대출이 가능한 포룸빌라를 다 보여드렸습니다.